우리가 십자가 진다 그러면 막연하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십자가라는 것은 사형 틀이에요. 결국 십자가는 죽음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삶에 십자가를 진다 그러니까 뭐 사역이 힘들어서 십자가를 내가 지어야 되는데 힘이 듭니다. 사명 감당해야 되는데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우리가 표상적으로 또 상징적으로 말하는데 그것은 상징적인 것뿐이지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십자가는 자신이 죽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교회에서 뭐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죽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하는 그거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을 때에 여러분이 진정한 십자가를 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뭐가 있고 내가 감정이 있고 내 삶이 뭐가 있고 내가가 나오는 순간부터는 나는 벌써 한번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것은 어떤 무슨 사역을 감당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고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내가 죽는 거예요. 그것이 있을 때 그때부터 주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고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16장 피드백 좀 하고 말씀 들어갈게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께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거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 당시에 가장 촉망받는 사람들이잖아요. 다 존경하는 사람. 이 마이크 조금 어떻게 해보세요. 계속 울려요. 예수를 시험하여 이렇게 나와요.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벌써 사두개인들은 자기들 다 알아. 그러면 뭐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험하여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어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당시로 돌아가면 이 사두개인과 서기관은 시험하여 그러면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다는 얘기야. 모셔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시험하려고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시나 하나님의 보이시나 계시나 안 계시나 제일부터 뭘부터 보려 그래요? 뭔가 능력을 보려 그래. 뭐를 보려고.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보는 것은 없어요, 여러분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표적을 보라고 청하니 하니까 예수님께서 4절 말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를 떠나가시니라. 우리가 이런 시대를 지금 살고 있잖아요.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말씀 사모해야 돼요. 현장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야 되고, 이런 시대에 말씀을 배운다는 거 표적이 아니에요. 말씀이 있어야지만 안 무너져요, 여러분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게 이거예요. 너희들 자꾸 표적 표적하고 너를 다 알고 나를 시험하려고 그러는데 나는 표적 없다. 뭐만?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거야. 요나의 표적은 3일 동안 고래뱃속 들어갔다 나왔다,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내가 추구해야 할 표적은 뭐예요? 부활의 표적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아다니 마시고 뭐만 믿어야 돼? 말씀만 붙들고, 기적과 표적은 뭐만 있어야 돼요? 예수님 하신 일, 부활의 표적과 오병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이것만 있으면 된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거예요, 여러분. 5절 말씀, 제자들이 건너편 갈새 떡을 가져와 있었더니, 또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의 누룩을 주룩하라 하니, 제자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뭔 소리인지를. 또 떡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왜 예수님 떡 없습니까? 하면서 빵 찾고 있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뭔 소리인지 또 몰라요. 여기서 기억할 것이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것이 우리 현 시대의 성도들의 말씀이에요. 여기 본문 말씀 나오지만 하나님 교제하는 방법을 배워야 생각지도 않는 지혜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말씀이 튀어나오거든요. 하나님의 교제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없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7절 말씀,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다 하거늘. 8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떡이 없음을 서로 논의하느냐. 논의하느냐, 이것이 의논하는 게 아니라 염려하다 이 뜻이에요. 벌써 한번 불안한 거야. 왜? 떡이 또 없거든. 근데 예수님의 오병의 기적도 일으키시고 칠병의 기적도 일으켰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면 불안해, 안 불안해? 안 불안한데 여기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들의 마음을 알았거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떡이 없으므로 서로 염려하느냐. 걱정이 되니까 얘기를 하잖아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마 이랬을 것 같아요. 제자들이. 어떡하지? 떡 없는데 빵 안 갖고 왔는데. 근데 예수님은 빵도 없고 밀가루도 없는데 뭐만 주의하라 그래? 누룩만 주의하라 그래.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마 누구예요? 저 제자들의 마음을 아는 거야. 그럼 이 시간에도 말씀드려요. 목사님 뭔가 표적이 기적이라서 참 좋게 답답한데 왜? 또 엉뚱한 말씀을 하고 계시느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만 붙들으라. 믿음이 적은 자여. 여기서 나오는 거야. 믿음이 적은 자여. 그럼 믿음의 크고 작고는 뭐의 차이예요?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찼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면 내 마음이 항상 어떻게 불안하니까 논의하게 되고 염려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9절 말씀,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오로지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을 몇 바구니며. 예수님께서 저 빈들에서 베다니에서 오병 기적 일으키셨어요. 그러면 분명히 보았어 안 봤어? 보았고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기적을 일으키는 것은 이 말씀이 없으면 그 순간뿐이야. 여러분 은혜 받았어요. 며칠 가요?
응? 우리 막 부흥회하고 막 신나서 막 울고 막 기도하고 그랬잖아요. 며칠 가요? 3일 가도 안 가요. 3일도. 3일 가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 소리 하는 거야. 저 예수님이 직접 오병의 기적 일으켰거든. 12광주리가 남았어요. 그런 기적을 보고도 또 염려하는 거야. 또 10절 말씀, 떡 7개로 4,000명을 먹여 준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 기억하지 못하느냐. 여기서 바구니와 광주리가 있어요. 유대인들은 요만한 바구니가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서 광주리는 어디냐? 두로와 시돈 지방에 이방인 사역은 광주리예요. 광주리가 얼마나 큰지 이 광주리에 사도 바울이 저 마게도냐 지방에 전도하러 가 복음 선교를 갔다가 어떻게 해요? 성에 쫓겨날 때 어디로 했어요? 멸치 바구니 다 이만 사람이 탈 수 있는 것이 바구니야. 12광주리보다 여기 7광주리가 훨씬 더 용량이 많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것은 떡 7개로 4,000명 먹이고 광주리로 가득한 축을 받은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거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적과 기적을 찾으면 며칠 안 가 잊어버리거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야. 누룩 조심하라니까 밀가루 없는데요. 아마 이랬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병의 기적과 칠병이의 기적을 이러니 기억하지 못하느냐 하시면서 11절 말씀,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의 누룩을 주의라 하시니. 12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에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의 교훈을 삼가한 말씀을 깨달으니라. 말씀 없는 것은 무조건 아닙니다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저 덕만 높은 사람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말하니까 어떻게 솔직하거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시고 누룩을 조심하라 이랬는데 누룩은 밀가루 없는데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교제가 없을 때는 엉뚱한 소리 헛소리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매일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무슨 말을 행하기 전에 기도하고 결정하시고 기도하고 말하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교통하는 방법 이게 가장 큰 힘인데 우리 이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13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한 경험하셨잖아요. 쟤들 자꾸 엉뚱한 소리 하니까 뭐를 묻고 싶은 거야? 예수님에 관해서 이 제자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나 정확하게 믿고 있나 테스트하는 거예요. 너희 사람들이 나를 뭐라 그랬느냐? 14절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 중에 하나의 선지자 중에 하나. 랍비는 선생인데 선생보다 조금 더 구약에 예언했던 선지자 정도가 중에 하나 정도 될 겁니다. 저 세상 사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그 백성 전체가 예수를 메시아라고 인정해야 하네요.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가 다시 적용해봐요. 여러분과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이 명확해야 된다는 거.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못 따라가요. 표적 따라가고 기적 따라가고 축복해 주시며 여러 가지 설교 나가겠지만 현세적인 교회가 되는 거야. 자꾸 100% 내가 축복받고 나도 그랬으면 참 좋겠어요. 막 기적이 일어나고 여러분들이 막 물건이 터져서 막 돈을 엄청 벌고 막 이게 참 좋겠어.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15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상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 그러면 너희들 제자들의 마음을 또 테스트하는 거야. 그러면 뭐라 그러느냐? 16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정확한 메시지인 거야. 예수님은 100% 하나님, 100% 하나님이십니다. 아, 맞다. 왜? 하나님과 정확한 교제가 있을 때는 정확한 고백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신앙생활은 표적과 기적이 아니라 뭐부터 체크해야 돼? 내 신앙의 고백이, 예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 진짜 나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소리가 고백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교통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 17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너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이랬잖아요. 하나님과 딱 교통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돼요? 내가 복이 있도다. 복이 그냥 있어주는 거야. 되는단 말이야. 있다는 얘기야. 있다는 거. 그러면 베드로가 노력을 해서 복이 내려왔어요? 아니면 고백으로 내려왔어요? 고백이에요. 이것을 여러분 분명하세요. 내가 뭐를 해야 되고 뭘 아는 이런 세상적인 것이 아니고 표적도 아니고 기적도 아니고 반드시 하나의 교통, 교제하는 법이에요. 교제하는. 그러면 우리가 힘 얻는 방법은 하나님과 교제해서 내려오는 복이 큰 힘인 거예요. 말할 수 없는 힘이 여기서 오는 거야. 그래서 예배에 있어라, 예 말씀을 들어라, 사역을 해라. 사역도 그래요. 사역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사역을 할 때에 능력을 부어주시고 사역을 할 때에 하나님과 내가 1대1로 접촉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교제라는 얘기예요. 나는 사역으로 교제하는 것이고 목회자는 설교로 교제하는 것이고, 내가 어제도 목사 요새 몸이 아프고 나니까 눈이 너무 뻐근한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도 사실은 설교를 못해서 내가 좀 쉬었는데 장로님 밤에 무슨 안약을 주고 넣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넣었더니 또 이렇게 계속 눈이 눈곱이 생겨갖고 그것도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마 몸이 고단하니까 눈이 뻐근한 것 같은데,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기도해서 놔야죠 뭐. 여기서 보면은 내가 복이 있도다. 고백이 있으면 그냥 복이 오는 거야. 그럼 하늘의 복을 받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확실히 붙들고 있으면 생각지도 않는 복이 되는 거. 그냥 복이 있도다. 복이 있는 거야. 있도다. 진행이잖아. 그냥 계속해서 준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에서 이것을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혈육이면 우리 세상적인 지식이 아니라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주는 지혜, 이것이 일처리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이 능력이 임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이 16절 같은 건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딴 거 치조하지 마세요.
아멘.
16절 달달 외우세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지 말고 누구같이 하면 돼? 베드로가 하나님과 정확하게 교제됐을 때 요 상태를 지속시키라는 얘기예요.
아멘.
그래야 복되도다. 그때 축복이 내려오는 것이고 마카리오스 하늘로부터 오는 복이 여러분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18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니 너는 베드로라.
아멘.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 교제했어요. 그럼 반드시 내가 내 베드로에게가 아니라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서 처음 교회가 나와요. 그럼 예수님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십자가 지고 가실 텐데 그건 예수님 사명이잖아요. 그럼 앞으로의 사명은, 앞으로의 예수님 하실 일은 누굴 통해 일하신다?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요청하는 것이 교회가 적고 크고 문제가 아니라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일을 세워가는 그분들에게 교회를 통하여 복 주시는 거예요.
아멘.
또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는 거야.
아멘.
그래서 교회를 세우리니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이제 교회를 세워서 나가실 것인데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음부의 권세, 말씀의 권세 두 가지라 했어요.
아멘.
말씀의 권세는 엑수시아, 에크 플러스 우시아, 에크부터 나간다. 말씀이 가득 차면은 말씀이 나가요. 엑기스가 나간단 말이에요. 본질이. 그런데 음부의 권세는 뭐예요? 마귀로 가득 찼으니까 마귀로부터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의 마음을 마귀로 채울 것이에요? 말씀을 채울 것이에요? 말씀을 채워야 되는 거야. 내가 목사님 어제 얘기하려고 우리 말씀을 계속 암송하죠. 나는 모르겠다. 나는 지금 마태복음 때문에 내가 은혜로 산다 했더니 서울 목사님 그러시더라고. 그게 좋은 거야. 근데 내가 그걸 못했어. 계속 세미나 다니시고 뭐 이러다 보니까 당신이 탈진해지는 거야. 할 일 없다고 매일 나오 다 자전거 타시거든. 육신은 건강해지는데 탈진력이 들어가는 거야. 나 때문에도 정목사 올라와서 집회를 좀 하자. 그래서 이제 지금 월요일 화요일 해야 되는데 몸도 안 좋아서 김장로 알면서 난리 날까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말씀이 있어야 다시 살아나고 말씀이 들어가야 내가 권세가 있어져요. 그래야 당당해지고 힘을 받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너희들이 하는 것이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여기야. 마음에 말씀을 담으랬잖아요. 그래야 엑수시아 말씀의 권세가 나간다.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게 하리라 그랬으니까 다 맡기시고 하나님의 교회만 세워가세요. 그럼 누가 일하셔요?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27절 인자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내가 앞으로 교회에다가 다 위임하고 교회를 통하여 일할 건데 인자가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랬어요. 그럼 이 당시에 예수님이 지금 인자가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돌아가셨어요? 아니면 지금 살아계셔? 살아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천사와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러면 천국 간 다음에 예수님 재림한 데가 아니라 17장에서 답이 나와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가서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이미 주신다는 얘기가 17장을 통해서 나와요. 내가 16장 말씀하시고 17장에 샘플로 보여주시는 거야. 얘들아, 이런 일이 있을 거다. 격려해 주시는 메시지가 11시 설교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예배에 동참하시고 예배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모든 사역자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전도하고 전도하고 전하고 행하든지 전하든지 했잖아요. 한번 전하든지 행하든지. 여기 그 다음 장 17장에 주의 말을 듣고 따르든지 두 가지예요. 신앙생활 딴 거 없어요. 근데 우리는 복잡하게 생각해요. 아니에요. 아주 단순하게 아주 간단하게 전하든지 행하든지 주의 말을 듣고 따르든지 이 두 가지가 밖에 없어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이런 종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뭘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하시고, 이것을 이제 좀 제가 더 심도 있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너무 문자적으로 풀이라 하니까 찾아보는데 다른 거 없어 사실은요. 우리가 다 분리되어 있잖아요. 하나님과 세상 사람이 예수님이 안 계신 분리되어 있는 영혼이야. 그럼 사단의 권세에 제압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묶여있거든. 요 묶인 것을 매인 거라고 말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그랬으니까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나와서 누구한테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영역, 예수님 영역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저 악한 세상에서 묶임 받았다가 풀려났어 안 했어요? 풀려서 온 거예요. 이것이 풀림이고 예수님이 안 돌아온 것을 매인 거라 그래요. 나 예수 안 믿어. 그러면 매인 거야, 묶인 거야, 풀린 거야? 묶여있단 말이에요, 세상에. 이것을 매인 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아, 저 사람과 내가 화가 나서 묶였으니까 그런 묶음이 아니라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거. 하나님과 기분 나쁜 일을 그럼 누가 좋아해? 사단에게 매여버리거든. 우리 인간은 두 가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든지 사단의 영으로. 그럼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누가 들어와? 바로 들어와요. 여기서 나와요.
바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또 베드로 같이 똑같은 베드로가 순간적으로 주는 그 사랑 하나님 아들입니다 할 때는 세상이 안 가르쳐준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요. 그리고 복이 내려와. 그런데 똑같은 베드로가 그 밑에 절에 나오잖아요. 21절에 나오잖아요. 21절에서 돌아가실 거다고, 십자가 질 거다, 나 죽을 거다, 나 죽고 고난받고 십자가 돌아가실 거다 말하니까 갑작스럽게 염려가, 자기 생각이 다르거든. 생각이 달라서 마음의 염려가 시작되는 순간에 누가 들어왔어요? 사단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에서 그 안에 계속 교제권 안에 들어있어야 돼. 잠시라도 이탈되면 누가 들어와? 사단이 들어와요. 목사도 사단에게 지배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방해하고 헛소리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심하다 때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딱 붙어 있어야지만 다른 말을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늘 말씀을 이걸 다시 연구하고 다시 무슨 뜻이 있는가를 아무리 찾아봐도 다른 게 없어요. 저 세상의 영역에서 묶여있던 것이 예수님의 천국 열쇠를 주시면 우리는 풀려서 오는 것이고 안 오면 묶여있다는 얘기야. 그럼 우리는 시마다 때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권 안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교제하는 방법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20절 말씀. 이에 제자들과 경고하사 자기 그리스도인 것을 말라 하시니, 아직은 때가 아니거든요. 예수님 십자가에 다 지셔야지 구원자로 완성되니까. 그 다음에 21절 말씀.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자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이 많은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 필요하셔서 말씀하시니, 여기서 말씀하신 거예요. 나 십자가 질 거다. 진짜를 말하시는 거예요. 앞에 사두개인들이 하는 신앙은 가짜야, 진짜예요? 가짜잖아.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짜 말할게. 이제부터 내가 뭐 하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서기관들에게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제3일에 부활할 것을. 우리 인생은 세 가지예요. 11시 설교 나갑니다. 인생에 가야 갈 길이 세 가지예요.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살아나는 거예요. 이거 세 가지가 인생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먼저 샘플로 져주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이 면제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아무리 잘 믿고 축복을 많이 받아도 고난이 면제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 고난 받는다, 죽는다, 뭐야? 죽고 다시 살아난다 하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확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때에 말씀을 듣고 뭐야? 나를 따르라 그러셨거든요. 말씀 들은 말씀이 있어야 되고 간직한 말씀이 있어야 엑수시아 권세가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간 시간을 할 수 있으면 많은 말씀을 주어서 다는 모르더라도 얼마라도 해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부활할 때 영광으로 가는 것이 17장에 나오는 거야. 야, 천국 모습이 이거야.
저 믿지 않고 그냥 자기 욕심대로 심령으로 살아간 저들은 어디로 갈 거다? 지옥 갈 거다. 이거가 답이에요. 우리가 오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종들 되시기 바래요. 그러나 제자들 여기서 흔들리는 거, 혼동이 오는 거예요. 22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에 결코 주를 미치지 아니하리. 항변하여 아직 굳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뭐야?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잠깐 하나 교제했을 때는 옳은 소리 했어요. 그런데 자기 소리 헛소리 하는 거예요. 이제는 누구예요? 예수님의 사역의 방해꾼이 되는 거야. 항변하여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도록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 지셔야 되고 부활하셔야 되는 것이 주의 일이에요. 사명이에요. 그런데 지금 결코 그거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베드로의 생각은 아주 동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으면 저 메시지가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오지요. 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다면 아 맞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게 돼야 돼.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적용해봐요. 메시지가 탁 나가면 반대로 탁 튀어나간다는 것은 내가 연결됐다는 얘기야, 안 연결됐다는 거예요? 안 연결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 할 때 정말 정확하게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한다면 예수님께서 저렇게 말씀하시면 예 맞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베드로가 16절의 고백에 같이 딱 결정돼 있던 거예요. 하나님 연결된 거예요. 그러나 20절의 메시지를 통해서 마음이 혼란스러워지니까 어떻게 해요? 엉뚱한 얘기를 해요. 마찬가지 교회도 그래요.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부터 막 나가는 분들은 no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나 늘 봤잖아요. 말씀 없는 분들이 꼭 태클 걸잖아요. 목사님 이거 아닌데요. 아 이거 안 됩니다. 누가 이래요. 왜 이러는 것이 뭐야? 기도 안 하는 분, 말씀 없는 분이 태클 걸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내가 죽는 거예요. 우리가 심하다 때문에 나는 죽고 뭘로? 예수로만 사는 말씀으로 가득 차고 그 말씀으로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생각으로 말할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23절 말씀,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나 널 넘어지게 하는도다. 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 일을 너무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깨닫게 하는 말로 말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뭐예요? 인간적인 말을 한다 이 뜻이에요. 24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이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신앙생활은 따라오는 거라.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그러셨잖아요. 그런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는 부인에는 다 없단 말이야. 그리고 뭐만 따라가야 돼? 십자가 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지는 사람은 뭐예요? 자신의 부인 NIBC가 돼. 나는 죽고 누구로만? 예수로만 사는 거야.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살자. 이것이 십자가 지는 삶이에요. 우리는 내가 우리 집안에 십자가를 지고 해야 되고, 내가 우리 교회 십자가를 내가 맡아야 되고, 이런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종들은 나는 없고 나를 부인하고 나는 다 죽고 누구로만? 예수로만 가득 차면, 그러면 엑수시아 예수님의 권세가 나. 그때 예수님의 권세가 일어나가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영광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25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나님께서 높이 말씀하시, 너희들 인생 잘 살았다 말할 텐데 살아봐야 80에서 요새는 90이에요. 내가 보니까 80, 90 많이 돌아가시더라고. 100세까지 사는 분은 많지는 않지만 80, 90이야. 세상 삶은 80, 90이지만 하나님과 우리 삶은 어떻게 해요? 영원이에요, 영원. 너희들이 아무리 목숨을 구해도 잃을 것이요. 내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오라면 가야 돼. 밤에 자다가도 너 오라면 가야 되는 게 우리 인생이야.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세요, 여러분요. 밖에 나가서도 머릿속에는 누가 있어야 돼? 예수님 계셔야 되고. 밖에 나가서 직장생활하고 사업을 해도 머릿속에서는 뭐가 있어야 돼? 예수가 있어야 되고. 그 말씀으로 그 일을 하면 사업도 잘 된다고 맨날 그러잖아요. 복되도다. 마카리오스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카리오스의 복이 임하시는 종 되시기 바랍니다. 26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을 유익하리요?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뭐 할 것도 없잖아요. 금방 내일 아침 뭐 가야 돼요. 마지막 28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의 왕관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가 있느니라. 요 메시지랑 앞에 있는 메시지 아까 말씀드린 예수님 지금 어디 계셔요? 아, 천국 안 가셨어. 인자가 살아 계셔요. 그런데 이 땅에서 인자가 그의 왕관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럼 앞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 없어요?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망 갖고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말씀 가지고 승리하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